안녕하십니까, 슈퍼참치입니다. 오늘은 강원도 삼척 이문항에 왔습니다. 드디어 대구 낚시 시즌이 왔죠. 자, 날씨가 쌀쌀해지면 생각나는 게 있죠. 바로 대구입니다. 오늘도 재밌는 낚시를 위해서 출발! 경주호를 타고 나왔습니다. 자, 왕대구 한번 잡아봅시다. 동해의 멋진 일출과 함께 첫 포인트 도착했는데 이곳에서 멋진 대구, 큼직한 대구 한번 잡아보도록 합시다. 자, 대구야 와라!
준비하세요. 3m입니다. 어구는 한 2m가량 있습니다.
자, 첫 포인트 73m 된다고 하네요. 꽤 깊죠? 아니, 아닌가 봐.
바닥을 읽으셔야 됩니다. 바닥을.
어우, 줄이 막 날아가는데? 야, 물이 쭉쭉 흐르는구나. 봉돌이 엄청 흐른다. 자, 아침에 물이 많이 흐르다 보니까 물이 엄청 셉니다. 물이 세서 그런지 봉돌이 바닥을 안 지키고 쭉쭉 흘러갑니다. 이야, 대구 올라오나요? 자, 천천히 감으세요. 천천히. 자, 감으실 때는, 자, 여기서도 보시다시피 중속으로 감고 있죠. 예, 반 정도 레버를 하고 당겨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빨리 하시면 대구는 입이 크기 때문에 빨리 빠질 수가 있습니다. 다 올라와서 놓치는 것보다는 천천히 여유있게 감으시길 바라겠고요. 자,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꼬랑지 걸렸어.
아이고, 이 꼬리가 걸려갖고 힘이 세 보였구나. 누가 80이라 그러지 않았어요?
응. 그러니까 꼬리 걸렸으니까 쓴 거지.
그러니까 힘이 세 보이네. 자, 대구 한 마리 들어봅시다. 자, 첫수. 비록 꼬리에 걸려서 힘은 셌지만 큰 사이즈는 아니지만 소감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끝이에요? <laughs> 자, 어쨌든 대구 첫수 한 마리 나왔습니다. 자, 대구 낚시는 바닥을 찍고 내려갈 때가 잘 뭅니다. 올릴 때보다 올렸다가 내릴 때, 바닥으로 내려갈 때 그때 고기들이 잘 물거든요. 그러다가 다시 올릴 때 뭔가 묵직하다, 그런 느낌이 날 때가 있어요. 그때가 바로 바이트를 정확하게 한 때니까 그걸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예, 오늘은 11월 14일. 자, 대구가 지금 고니가 차서 꽉꽉 고니가 찬 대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제 시즌 초반입니다. 이제 왕대구 시즌 초반이기 때문에 이제 오셔서 한번 즐길 만한 포인트에서 낚시를 해보신 것도 굉장히 좋겠죠.
보세요. 이야, 대구 한 마리 실한 사이즈 하나 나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들지마, 들지마. 확실하게 물었네. 자, 올라온다. 오케이. 사이즈 괜찮다. 씨알 좋은 사이즈 하나 나왔다. 야, 축하합니다. <laughs> 축하합니다. 물이 엄청 셉니다. 지금 물이 엄청 세서 500g 메탈도 다 날라가서 조금 더 무거운 메탈로 변경해서 쓰고 있습니다. 이게 줄이 막 날리니까 옆에 사람들과 계속 걸리나 봐요. 히트다. 히트. 자, 한 마리 걸었습니다. 아, 쭉쭉 꾹꾹 박죠. 아, 드디어 한 마리 히트. 아, 그래도 꾹꾹 박는 게 조금은 기대해 볼 만한 사이즈 같아요. 어우, 꾹꾹 박는데 올라와서. 다 올라와서 이거 바늘 털라고 난린데. 7m. 드롭봉 해, 드롭봉. 빠지지 말고, 빠지면 안 되고. 에이! 빠지면 안 된다니까. 오케이. 야, 다 올려놓고 빠져버렸습니다. 물 위에서 갸프질을 못하는 바람에 한 마리 빠졌죠. 아쉽네요. 자, 요만한 애구가 올라왔습니다. 자, 너는 커서 돌아와라. 안녕. 자, 봉메탈은 지금 보시다시피 500g 이상이 나갑니다. 메탈 500g도 지금 바닥을 찍기가 힘든 상황입니다. 히트, 히트, 히트. 드디어 잡았습니다. 육자가 될라나? 육자도 안 될 것 같은데. 대구는 끝까지 올라와 봐야 알아서 사이즈 가늠하기가 조금 힘들긴 해요. 근데 조금 이렇게 꾹꾹 박는 거 봤을 때는 한 5자 정도는 될 것 같아요. 자, 흰 게 보입니다. 요거, 빠진다, 빠진다. 어이, 아씨! 아! 다 올라와서 머리에서 드롭봉 하려는데 빠져버렸네요. 아, 참. 높으니까 드롭봉 하니까 힘들어, 여기가. 아, 히트. 아, 보상, 보상, 보상. 자, 빠졌는데 보상, 보상. 똑같은 놈 한 마리 또 잡혔습니다. 자, 떨어뜨린 거 보상이라 해주듯이 아쉬워했지만 다시 한번 바로 내리자마자 또 히트했습니다. 요거 떨주지 말아요. 요거는 진짜 떨주지 말아야지. 아이고. 자, 20m 빠지지 마라. 섭섭하다. 빠지면 벌써 두 마리째 빠뜨렸다. 아, 요건 사이즈 작네요.
아, 한 마리 잡았어.
이번에는 안 빠뜨렸습니다. <laughs> 아까 큰 놈 계속 놓치고 작은 놈 하나, 아유, 겨우 하나 잡았습니다. 그러니까 2,000원짜리 하나 올랐습니다. 오늘은 쉬운 날이 아닙니다. 바람이 많이 불고 수심도 깊은 데다가 봉돌이 500g인데도 쭉쭉 흘러가니까, 흘러내려 버리니까 상당히 쉬운 낚시가 아닙니다. 위치 선정을 하고 있습니다. 선장님께서. 어우, 바람 엄청 불고 있습니다. 바람 소리 들리시나요? 바람이 엄청 붑니다. 그래, 올라오지도 않아. 히트! 히트. 자, 한 마리 걸었습니다. 자, 올라온다. 아유, 작다. 많이 크진 않네. <laughs> 감사합니다. 아, 물지마. 야, 물지마. 자, 대구 한 마리. 먹을 만한 사이즈 하나 나왔습니다. 히트! 히트. 나도 히트다. 오케이. 자, 히트 하나. 옆에도 하나 잡았고, 저도 히트. 17m. 대구. 방망이 사이즈.
방망이 사이즈 한 마리가 올라왔습니다. 자, 대구 작은 거 하나 올라왔습니다. 크다. 가프 해줄게. 가프 해줄게. 사이즈 크다. 자, 나왔습니다. 오우야, 바이킹이다, 바이킹. 이제 드디어 바이킹 시작되는 건가?
두 마리는 나와야지.
못해도 두 마리는 큰 거 나와야지.
그래야지 벌써 찾지.
하나 그렇 히트. 어? 어이구, 빠질 뻔했다. 잘 떨어집니다. 자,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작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날아간다. 히트. 히트. 나이스 캐치. 감사합니다. 자, 한 마리 또 얹었습니다. 자, 드디어 사이즈 조금 괜찮은 사이즈 하나 올라왔네요. 어차, 한 마리 했다. 요번에는 대구가, 자, 대구가 조금 사이즈가 괜찮은 게 올라왔네요. 그나마. 바람도 세고 물도 많이 흐르고 뭐 태풍급 수준으로 바람이 부는데, 아유, 바람 소리가 뭐 바람이 장난 아닙니다. 와, 동해바다 점점 미쳐가고 있습니다. 배 기울기 보이시나요? 이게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바람도 세고 파도도 많이 쳐서 아마 조기 철수할 것 같습니다.
동해바다는 조과량의 50% 이상이 날씨 영향이 있습니다. 결국 조과량 저조로 낚시가 종료되었습니다. 다음번은 맑은 날씨에 한번 재도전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도 좀 부탁해요.